걸려있네? 또 걸면 안 되네. 아, 그래서 또 찾아왔어. 릴레이 1에 또 뭐가 있나?
X1이 여기잖아요. X1이 여기고 X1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없어. 그럼 뭐냐? 86으로 해줘야 되더라고. 혹대기가 있으면 틀린데 얘가 혹대기가 없이 134면은 똑같이 1314면 얘가 릴레이 1에
저는 그러니까 이걸 저는 여기 위에 있잖아요. 이걸 먼저 위에 걸 먼저 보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X가 여기 있잖아요.
네.
X1이 여기 있고 X1 여기 있잖아요.
그렇지.
그럼 저는 이걸 먼저
한신과 순신가를 잘 봐야 돼.
85로 잡아줘요.
아,
그렇지, 그렇지.
저는 이렇게 갑니다.
그렇게 가도 되지.
85로 잡아주면 맞는데 만약에 혹대기가 있고 그럴 적에는 또 다른 거잖아.
그 순시고 한시고 그 차이가 있어.
혹대기가 이쪽에 있으면 86으로 잡아주면 되는 거고 이건 반대쪽에
아, 꼭대기가 있어도 떨어졌나 붙였나 봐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봐봐요.
여기에 예시가 있어. 여기에 여기에 예시가 이 꼭대기가 있잖아.
여기에 예시가 있어.
꼭다리가 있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여기 없는 거 있잖아.
없는 거. 여기 없는 거, 없는 거.
이게 요 예시를 봐줘야요. 헷갈릴 때는.
없는 거.
아니, 나는 그냥 무조건
이게 이건 8핀 릴레이잖아. X 릴레이, X1 릴레이라고 하잖아. X1 릴레이라고 그래. 이 릴레이에서 혹이 있고 없고 여기는 없네. 하나.
예, 없는데 134 릴레이는 134가
없어도 붙은 게 있고 떨어진 게 있잖아.
맞아. 그래서 134야 우리가.
붙은 게 있고 떨어진 게 있고.
그래서 134라서 1 134 1314 맞지요? 안 맞는 거예요. 요걸 86으로 잡아야 되는. 왜냐? 그렇게 안 하면은 1번에 세 가닥이 걸려.
<laughs> 그래?
세 가닥이. 어.
아, 내가 지금 저렇게 숫자 쓰면?
아니.
아니, 8 1 3으로 잡으면.
아, 그게 13 잡고 8 8로 잡으면 세 가닥이 걸려요?
그렇지. 어. 13 잡고 이거 8로 잡으면 상관없어.
응.
어, 괜찮아. 그건. 응. 그렇게 <clears throat> 따로따로 가야 한다는 얘기지. 근데 하다 보면 1314 잡아주면 되지 했어.
네, 다 떨어가죠. 예.
했는데 해보니까 막 연결하다 보니까 얘가 이미 걸려서 왜요? 아, 얘가 86으로 해야 되는구나.
그렇지.
또 바꿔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혹대기 있는 놈 먼저 찾고 없는 놈 먼저 찾아가지고.
왜냐면 이게 릴레이 1이 두 개잖아, 여기가.
예.
근데 거기다가 같은 131 넣으면 선이 몇 개가 되겠어?
네 가닥 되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여기 X1, X2 따로 하고 X1, X2, X1 이렇게 따로 하고.
이 남바 매기는 거는 그냥 그냥 봐도 그 문제가 안 돼요.
안 그래요. 해봐요. 해보다 보면은 혼자 할 때 우리가 점검을 걸면은 하다 보면 딱 알잖아. 근데 오래간만에 이걸 혼자서 해보니까 번호를 생각을 하게 돼.
아, 그래요? 나는 그거 안 그러던데.
아니야, 생각하게 돼. 야, 그러면 요걸 보고서 또 한참 뒤다보고 생각을 하는 거야.
예, 이거 아니 이거 보면 이 해석을 이 도면 해석이잖아 이게. 요걸 보면 그냥 이해가 가지.
그러니까 이걸 쓰다가 가만 있어보자. 헷갈릴 때는 다시 여기 보고.
저는 형님 그냥 안 봐도
그런 것은 이제 주선이니까.
그냥 그 막 가져요, 막 가져요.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뭐 문제될 게 없어. 2, 1, 2, 3, 4 넣고 PB 공통 하나 잡아주고.
그렇지.
예. 그다음에 여기는 A, B로 나눠주고 그거 외에는 그냥 다 똑같기 때문에 이게 A, B는 그냥 선이 두 가닥 뺀다 생각하고 캡 들어가는 것도 그 PB 제로인가 파란색 스위치 들어가는 거 그것도 두 가닥 선만 빼면 된다는 거. 나머지에는 공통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세 가닥 빼야 한다는 거. 그거 외에는 형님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런데 그걸 할 때 막 쓰더라도 그 이런 순시접점, 한시접점 있잖아.
그렇죠. 여기 볼 때 저는 이걸 봐요. 먼저 X1을 보고 X2가 있고 X1이 있나 먼저 그걸 보잖아요.
그렇지.
X1 13 먼저 넣고 자 이제 T1이잖아요. T1이 있는 거 이제 여기 있잖아요. T1이 그럼 13 잡고 86을 이렇게 넣어버려요.
오케이.
예? 이게 이거 먼저 봐요. 뭐 이건 저 4번, 10번, 예? PB 이거 AB로 나누고 그다음에 X2, X2가 없네요. 13 잡고 T2, T2 여기 있네요. 13 잡고 86 잡고 예? T2, T2 여기 85 공통선이니까요.
그렇지,
예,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항상 이렇게 했잖아요. 묶어줘서 요거 표시를 하면 한결 연결할 적에 편하다.
실수를 덜하지.
담배 하나 피러.
번호 비기는 것은 잘하는구만.
<laughs> 아니 내가 이것만 헷갈려서
연결하는 게 좀 헷갈려서.
맞아.
내가 정확하게 지금 물어본 거야 이거.
연결하는 것이 헷갈려서.
네. 그래서 나는.